고구마순하고 알배기배추, 청경채, 호박, 호박도 나왔죠.
어, 내가
그 다음에 가지, 그 다음에 텃밭 오이지도 나왔네요. 그리고 여기는 다 포천 산정 김치인데요. 오, 시식도 하세요. 맛있어요, 맛있어. 엄청 맛있어요. 직접 만들어서 드신데 맛있어요. 사실만. 요게 얼마죠, 사장님? 몇 킬로죠?
삼만 원.
삼만 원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몇 킬로예요? 삼 킬로그램. 아, 요게 지금 삼 킬로그램. 아, 요거 담은 거 삼 킬로그램 삼만 원.
이게 손맛을 보잖아. 잠깐만.
아주 맛있어요. 제가 시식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
맛있어요?
목이 좀 나아졌어요, 제가.
손맛을 보면 나중에 음식 하는데 도움이 돼.
그래갖고 천문동을 먹었더니 좀 나아진 것 같아요.
이건 스파키인데?
그 다음에 요거는 어, 김치. 아, 그, 그, 그렇죠. 근데 먹고 물 마셔야 되긴 하지만 근데 많이 나아졌어요. 지금 보시면 포천 상정김치. 와, 그 맛있게 만든, 이게 암반수로 만드신 거래요. 그래서 조금 더 어, 낫다고 생각해야 될까요? 물을 어느 걸 쓰느냐에 따라서 약간 틀리죠.
이것만 찾는 사람 있어요. 먹어본 사람이 먹지 안 먹은 사람.
근데 여기 양념은 뭐 고춧가루, 생강 뭐 다 들어가셨겠네요. 그렇죠? 감사합니다.